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해외로 망명한 전 중공 간부 뚜에는 최근 에포크타임스와의 인터뷰에서 그들은 나를 궁지에 몰아넣고 후춘화를 중상모략하도록 강요했다고 말했습니다. 후춘화는 후진타오 전 당수가 지명한 격대 후계자로 이천구 년 십일월부터 이천십이 년 십일월까지 네이멍구 자치구 당서기, 인민대표대회 상무위원회 주임 등을 거쳐 국무원 부총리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중공 제이십 차 전국대표대회에서 해임된 뒤 이듬해 부총리직에서도 해임되고 권력의 핵심에서 밀려났습니다. 두어는 내몽골 자치구 정부 법률고문실 집행주임이었으며 후춘화의 법률 고문을 맡았었지만 내몽골 정부 공금 로비에 연루된 혐의로 육 년간 재판을 받았습니다. 두어는 무죄를 주장했지만 징역 십이 년 팔 개월을 선고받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출소한 뒤 여전히 감시당해 벨기에로 망명해야 했습니다. 두어는 최근 에포크타임스에 사건에 알려지지 않은 내막을 털어놨습니다. 두언에 따르면 이 사건은 완전히 정치 사건이며 중공정치 내부 투쟁의 산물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나를 죽음으로 내몰고 우리 가족도 죽음으로 몰아넣으려 했다. 결국 나를 물러설 곳도 없게 만들어 내가 후춘화를 물도록 강요했다. 이는 너무도 분명한 사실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두어는 어떤 사람은 후춘화를 물도록 강요했고 어떤 사람은 입 다물라고 말했다. 나는 그에 대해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라고 말했습니다. 두어는 나는 이천십삼 년 일월 만기 출소했다. 출소했지만 그들은 나를 죽이려 우리 가족의 생계를 모두 빼앗았다. 심지어 아버지의 말기암 치료비를 낼 돈마저 동결하고 지금까지 동결이 풀리지 않고 있다. 아버지의 암 치료비는 생명을 구할 수 있는 돈인데 그들은 나를 산채로 말려 죽이려 했다. 그들은 나를 중국에서 내쫓으려 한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두어는 그들은 나를 강제로 출국시키려는 목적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당신은 후춘화에 대해 말한 적이 없다. 나가서 그에 대해 이야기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비록 나는 그를 미워하지만 나는 기독교인이고 거짓말을 할 수 없었다. 어쨌든 이게 사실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중공에 협조하기를 꺼려온 그는 공금 전달에 당시 공안부 장관인 멍젠주가 선물 제공 사건의 표적 중 하나였다고 공개했습니다. 그는 당시 내 사건은 공금으로 선물을 준 사건이었다. 모든 증거는 성정부가 공금으로 선물을 준 것으로 드러났다. 후춘화가 지정하고 내몽골 정부가 결정한 것이라는 것을 증명했다며 공금으로 멍젠주에게 선물을 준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사건은 전국인민대표대회부터 당시 지방정부 고위 관리들까지 대거 연루돼 외부에 주목받았습니다. 당시 두원은 네이멍구 자치구 정부 입법사무실의 법률고문실 업무를 총괄하는 네이멍구 법학 사회학연구원 원장이었습니다. 그는 내가 전문가이기 때문에 정부 문서, 회의록, 차용증, 곡선 문서 등 모든 증거가 공금으로 선물을 보낸 행위임을 증명하고 모든 내용은 매우 명확했고 회의 녹음까지 포함해 모든 증거를 가지고 있었다. 그러나 결국 모든 녹음은 삭제됐고 모든 증거물은 사라져버렸다라고 말했습니다. 두원은 성정부가 공적 자금으로 준 선물 사건을 중앙기율검사위원회에서 조사했지만 그들은 공금으로 선물을 준 사실을 인정하지 않았다. 중앙기율검사위원회 말에 의하면 이것이 공금으로 선물한 사건이라면 자치구 주석, 서기까지 잡아들여야 한다. 그렇게 되면 네이멍구 정부는 범죄자 소굴이 되어 네이멍구 정부를 해체해야 한다. 이 일은 중앙기율검사위원회가 처리할 수도 없고 시진핑 총서기도 해결할 수 없다. 이런 경우는 정치국과 중앙위원회에 보고되어 결정을 내리게 된다. 그러니 중앙정치국과 중앙위원회에서 결정한 대로 죄를 인정하면 된다고 말했지만 나는 계속 유죄를 인정하지 않았다라고 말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두원 사건은 육 년이 걸려 이천십육 년 칠월에 선고됐습니다. 이 기간 사건에 연루된 내몽골 고위 관리 두 명이 차례로 해임됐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